가! 가라고! 자, 우리가 저 지상파용으로 했을 때, 자, 드디어 바비큐 파티 시간!
아, 예!
그러나 이건 유튜브니까 야 빨리 먹어, 빨리 먹어, 야 빨리 먹어, 빨리 먹어.
죄송합니다. 아, 빨리, 빨리, 빨리.
야,
와!
어?
아, 뭐야.
<laughs>
아, 망했어. 이거 진짜 못 먹어!
왜? 아, 진짜 최악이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봐봐.
야, 아니야.
이게 뭐야?
이 뚜껑을 그냥 집어 넣으면 돼.
아, 이게 뭐예요?
집어 넣으면 된다니까?
그러면은 이거 코르크 같이 마시는 거잖아,
세상에 마상.
아유, 야, 가루만 안 먹으면 돼.
이게. 미치겠네.
야, 진짜 믿어봐. 야, 누가 봐도 평상시에 소주만 처먹는 거 티난다. 야, 솔직히 근데 나는 제주도 왔으면 한라산 먹으면 되지.
먹어봤어야지. 아, 걸고 하는 거 아니야?
씨.
어, 나
오.
아, 이 소리.
대박.
Yes.
와인.
와, 길이.
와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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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인.
어, 어머,
레드 와인.
이거 이렇게 먹는 거 알지?
감사합니다. 어? 어, 맞아, 맞아.
야, 니네 그런 거 안 하냐?
원래 안 해.
이미지 관리상.
오케이, 오케이.
아, 저 술 안 하는데 이런 거 안 하냐?
아, 저 한 잔밖에 못 하는데.
한 잔에 한 잔에 갈
아, 좋아. 아,
한 잔밖에 못 하는.
때까지.
아우, 우리 또 하더라고.
야, 와인 놔두고 그런 노래는 좀 이상하지 않냐? 너무 소주 아니냐? 자꾸 니네 트로트 한다고 그래가지고 저희 대사에 음을 타지 마.
아, 자꾸 들어가.
니네 너무 직업병이야. 야, 이제 놀 때는 마무리할 때는 그런 걸 다 내려놔야 되는 거야.
자꾸 들어가.
너무 막 지금 직업병에 젖어 있으면 안 돼.
<laughs> 근데 우리 왜 계속 들고 있어? 우리 마시려고 막.
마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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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스, 마스, 마시.
<laughs> 아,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어우, 달달이, 달달이.
나 단 거 좋아해.
응.
야, 맛있다. 야, 고기 꺼줘야지.
빨리 식기 전에 언니 한 입 호로록 해요.
그럴까?
나 진짜 해보고 싶었던 거 있었어.
뭐?
그거 있잖아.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그게 뭔데?
이거 ASMR.
ASMR.
표정은 왜 그렇게?
코 고는 소리야? 서영아, 콧소리 내는 거야? 콧소리 ASMR.
오빠 보여줘요.
이거 아무나 하는 거 아니야.
아, 정말.
괜히 먹방이 이게 아무나 하는 게 아닌 것 같아.
할 수 있어. 잠시만. 아, 거기 있어?
김치는 소리가 잘 안 나.
응, 힘들다 이거 약간.
고추, 고추.
응.
응? 청양고추.
어우, 매웠겠다.
너가 그것만 해줘. 제가 한다. 이것만 해줘.
그래,
아, 그럼?
응.
그래, 그래.
서영이가 그거 잘하네.
아, 형인이 오빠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존나 매워.
<laughs>
아, 야, 개매워.
근데 언니 여기서 오니까 너무 좋다.
응, 여기 분위기 깡패야. 여기 제주 몽펜션 최고예요.
바베큐와 몽펜션.
여기로 놀러 오세요.
몽펜션이 제주도에 있다고?
어머, 정말? 나도 가봐야지.
여기 몽패션은 제주 감귤 나무로 굽는 거래.
어머, 브라보.
대박.
우리 또 올까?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a wonder.
<laughs>
막 이러면서 밑에 이제 협찬 짜자자자자 올라가는 거지.
와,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마이무 마이무 마이무.
진짜.
오.
또 이것도 해본 사람이 해보는 거야. 어?
맞아.
응? 집안.
맛있다.
숯향 진짜 많이 난다.
많이 나요. 맛있다.
JMT. 응?
존맛짱. 버섯이 너무 좋아.
요리는 하는 거보다 요즘 보면은 먹는 걸 잘 먹어야 된다.
맞아, 맞아.
아, 그런가?
야, 솔직히 요리 맛있게 해봐라. 안 봐. 먹는 거야, 결국엔.
오늘 하루도 무사히 수고하셨어.
오늘 진짜 고생해주신 형인이 오빠한테 감사해.
니네는 내일도 고생해. 너희는 스케줄 많아서 좋겠다.
오빠가 무슨 일 같이 가는 거 아니었어?
미친 소리. 하체 부서질 것 같아.
오.